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전 고문 개선 사격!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Love love 웨이브 파워.
내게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쏟아내!
목을 가다듬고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신속히 제압한다.
모였다가 다시 가보자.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Love love 웨이브 파워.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Love love 웨이브 파워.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격 개시. 심판의 창!
신속히 제압한다.
힘낼게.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쏟아내! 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지금입니다. 심판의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모두
불가사리 장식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love love 드셔보시죠.
내게.
파워.
끝났군요. 이제 함께 쉬러 가시죠, 지휘관.